안녕하세요. 행정기획조정실장 서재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시승, 시승격 오십 주년이 되는 해로 새로운 오십 년 도약을 위한 원년으로 삼겠다는 의지를 담아 우리가 원하는 미래, 성남이 만듭니다를 슬로건으로 선정해 공감, 역동, 미래를 중심 가치로 다양한 사업을 준비해 시민 참여 릴레이 이벤트와 공모전 등 다양한 홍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는 가을, 가을 구월부터 십일월은 오십 주년 기념사업 중점 추진 기간으로 시민의 날 행사, 성남시 대표 축제인 성남 페스티벌, 케이비에스 열린 음악회, 드론 나이트쇼 등 문화와 첨단이 결합된 다양한 행사가 개최되오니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민선 팔 기 일 주년을 맞이해 현재까지 이룬 성과와 향후 정책 방향을 공유하는 자리를 갖게 되어 무척 뜻깊게 생각하며 행정기획조정실에서는 추진하고 있는 공약사업과 중점사업 추진 상황과 향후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 차 산업특별도시 육성 및 민선 팔 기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조직 운영을 위해 조직 개편을 시행하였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산업 간 또는 기술 간 융합을 통한 산업 전반의 균형적 성장과 발전을 위해 행정기구 개편 필요성이 증대되었습니다. 자율주행, 바이오 헬스 산업, 시스템 반도체, 디지털 도시, 스마트시티 성남 조성, 메타버스 성남 플랫폼 구축, 신산업 육성을 위한 클러스터 인프라와 글로벌 투자 창업 생태계 구축 등 사 차 산업 수도 성남 육성을 위해 분산된 사업 부서를 집약적이고 협업이 용이하도록 일원화된 기구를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신설했습니다. 또한 민선 팔 기 공약사업 이행과 핵심 사업 추진을 위해 조직 개편을 앞두고 있습니다. 공정과 상식으로 신뢰받는 소통행정 추진을 위한 시장 직속으로 소통관을 만들고 수정구와 중원구의 도시미관과를 신설하여 시민 불편사항을 적극 해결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민선 팔 기 핵심 공약사업인 성남시정연구원이 지난 칠월 삼일 인구 오십만 이상 백만 미만 기초자치단체 중 도내 최초로 개원을 했습니다. 시정연구원 설립 과정에서 외주 용역을 수행하지 않고 자체 타당성 검토와 기본계획 수립으로 일정을 크게 단축하였을 뿐만 아니라 용역 예산 육천칠백만 원을 절감하였습니다. 여기에서는 우리 시 학술 용역의 이십 퍼센트와 정책 연구를 직접 수행해 매년 칠억 원의 예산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연구는 행정교육, 사 차 산업, 문화도시, 도시환경 분야 등에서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우리 시만의 맞춤형 정책 연구를 통해 첨단과 혁신의 희망도시를 구현하고 도시 경쟁력을 확보할 것입니다. 나아가 시민 여러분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 발전을 도모하고 우리 시가 글로벌 중심 도시로 우뚝 서는 데 키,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 번째, 민선 팔 기 공약사업은 첨단과 혁신의 희망도시 성남이라는 비전을 목표로 백사십팔 개 사업을 확정, 확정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신뢰받는 소통행정, 사 차 산업특별도시, 촘촘한 맞춤복지, 스마트 교통 허브, 명품 근도시 등 오 대 정책 목표를 바탕으로 목표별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행정, 산업, 안전, 건강, 교통, 주택, 소통, 경제, 복지교육, 문화, 환경 등 구 개 분야로 촘촘하게 나눠 전략 목표를 세웠습니다. 공약사업은 시민과 약속인 만큼 추진 과정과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시 홈페이지에 별도의 공약사업 공간을 마련해 분기별 진행사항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백사십팔 개 공약사업 중 성남시 시정연구원 설립 등 열여덟 개 사업을 이행 완료하였습니다. 각 부서에서 공약사업 이행에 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앞으로 남는 삼 년 동안 철저하게 관리하고 투명하게 공개해 시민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번째, 날로 심각해지는 저출산 문제를 우리 시에 특화된 출산 지원 돌봄 환경 확대 정책과 인식 개선 사업을 통해 적극 대응하겠습니다. 금년 시월부터 산후조리비를 저소득층 대상 이백만 원, 셋째 이상 출산 가정에는 삼백만 원을 지원해 출산 후 경제적 부담을 줄입니다. 아동 돌봄 공백 해소를 위해 다함께, 다함께 돌봄센터 칠 개소와 학교 돌봄터 삼 개 교실, 그리고 국공립 어린이집 사 개소를 추가로 설치할 예정이며 아빠 육아휴직 장려금 지원 사업을 통해 일과 가정생활의 양립을 지원합니다.
여기에 저출산에 대한 시민 인식 개선을 위해 범시민 저출산 극복 민간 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급변하는 인구 구조 변화에 대한 공감과 지혜를 모을 수 있게 하겠습니다. 올해 초중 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인구 교육을 대폭 확대 실시 중이며 저출산 극복 콘텐츠 시민 공모전도 개최하였습니다. 하반기에는 샌드아트를 활용한 어린이 인구 교육, 저출산, 고령사회 문제 포럼 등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지난 칠월 이일과 구일 관내 지역 호텔에서 미혼 남녀에게 자연스러운 만남의 기회를 제공하고 결혼에 대한 긍정적인 가치관을 확산하기 위한 청춘 남녀 만남 행사인 솔로몬의 선택을 이 회 실시하여 참가한 열 쌍 중 삼십구 쌍의 커플이 탄생하였습니다. 앞으로 객관적인 평가를 통해 향후 행사 규모와 진행 방향을 개선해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시정 모니터 운영과 일일 명예 시장 확대로 시민, 시민과의 소통 창구를 더욱 확대하겠습니다. 성남시에서는 시주요 시책 및 제도에 대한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해 시정에 반영하고자 생활 불편사항 제보 및 정책 제안 활동을 하는 시정 모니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올 팔월까지 팔십 명을 추가 모집해 곳곳의 생활 불편사항을 해결할 예정입니다. 또한 시승격 오십 주년을 맞아 시주요 정책 과정에 시민의 참여 기회를 더욱 확대하고 시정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자 일일 명예시장을 기존 이십 명에서 팔십이 명의 확대 모집에 정책 제언과 건의사항 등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민과의 소통 창구를 확대해 시민들의 목소리에 더욱더 귀 기울이고 의견을 면밀하게 살펴 공감 행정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청년이 당당한 청년 희망도시 성남을 위해 청년의 어려움을 실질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성남시는 올해 전국 최대 규모의 예산인 백억 원을 투입해 미취업 청년 지원사업 올패스를 시작했습니다. 취업에 필요한 자격증 응시료와 수강료를 생애 일 회 백만 원 한도, 한도 내에 지원해 미취업 청년들의 취업을 성남시가 함께 응원합니다. 상반기 신청은 칠월 말까지 받으며 하반기 신청은 시월부터 시작합니다.
또한 교육부 공모사업으로 동서울대학교, 신구대학교와 연계 협력해 고등직업교육 거점지구 사업을 추진 중에 있으며, 올해는 삼월부터 스마트 드론과 등 삼 개 정규 학익 과정과 에이아이 빅데이터 교육 등 이십오 개 과정의 직업교육 과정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성남 시민의 취업 역량을 강화하고 사 차 산업 기술 분야 등 미래 산업에 대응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고 보다 안정적으로 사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일자리 사업도 지속적으로 확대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취업 청년의 공공부문 경험과 진로 탐색 기회 제공을 위해 민선 팔 기에 들어 청년 희망 인턴 사업 참여자를 백 명으로 확대하고 채용 응시 기회를 최대 이 회로 확대하였으며, 청년 고용 활성화를 위해 청년 전공 살리기 사업과 지역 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 참여 기업에 일 인당 월 최대 천육백만 원의 인건비를, 지역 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 장기 재직 청년에게는 연 최대 천만 원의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맞춤형 취업 컨설팅, 면접 키트 지원, 청년 재창업 지원 등 신규 사업을 통해 취업과 창업 지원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일곱 번째, 적재적소에 예산을 투입하고 시민과 함께하는 주민 참여 예산을 추진하겠습니다. 적재적소 재정 투입 및 지출, 지출 구조를 계획하기 위해 제로베이스에서 예산을 검토하고 지출 구조 조정으로 연례적, 반복적, 낭비성 예산 편성을 정비하기 위해 지난해 구월부터 재정혁신 티에프팀을 구성 및 운영하면서 천사백구십칠 개 사업 사천십이억 원을 심의해 삼백칠십일 개 사업에서 이백오십팔억 오천이백만 원의 예산 절감 성과를 거뒀으며 올해도 적극 추진해 나가도록 할 예정입니다. 예산 편성 과정에 주민의 참여를 통해 투명하고 효율적인 예산 운영을 위한 주민 참여 예산 제도를 운영합니다. 지난해 주민 참여 예산 제안사업 공모로 총 오백팔십 건의 제안사업을 접수해 총 백구십이 건 칠십억 오천삼백만 원 규모의 사업을 이천이십삼 년 금년도 예산에 반영하여 추진 중에 있습니다. 올해도 제안사업 공모를 통해 시정책사업 오십억, 도흥지역사업 이십오억, 총 칠십오억 원을 내년도 주민참여 예산으로 반영할 계획입니다. 또한 주민참여 예산제도의 의식, 인식 제고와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전문성 강화를 위해 주민참여예산 예산학교 운영을 확대하고 예산 편성 관련 주민 설문조사를 실시해 예산 편성에 주민의 의견을 적극 반영할 계획입니다.
여덟 번째, 전문 법률 상담을 쉽고 편리하게 제공해 시민의 권리를 보호하겠습니다. 성남시 무료 법률 상담소는 법률 지원이 필요한 시민들을 위해 온라인 예약 시스템을 도입해 시민의 접근과 이용 편의를 도모하고 상담 자료를 사전에 등록함으로써 효율적이고 전문적인 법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분야의 법률 상담을 위해 총 열여섯 분의 법률 상담관을 위촉해 전문성을 넓혀 성남 시민이 이용이 가능한 여러 무료 법률 상담소 정보를 홈페이지에 제공함으로써 시민이 필요로 하는 보다 많은 법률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금년도 기준 백십팔 건의 무료 법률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들이 쉽고 접근할 수 있는 수준 높은 전문 법률 상담을 제공해 시민의 권리를 더욱 촘촘하게 보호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신속한 민원 응대 및 친절 마인드 향상으로 시민 만족 행정을 구현하겠습니다. 시민들이 이십사 시간 어디서나 주민등록 및 여권 등에 대한 정보를 안내받을 수 있는 모바일 민원과 상담 챗봇 서비스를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개시해 신속한 민원 응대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주민등록 담당 공무원을 대상으로 연 이 회 친절 교육과 친절도 평가를 통해 항상 친절한 태도로 시민들을 맞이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해부터 운영 중인 콜센터 에이아이 상담에 대해서는 기존 여권, 차량 등록에 이어 금년도 일월부터 가족관계 등록 상담을 추가해 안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들의 편의를 우선으로 생각하고 만족할 수 있는 민원 서비스 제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열 번째, 마지막 다채로운 국내의 교류를 통해서 글로벌 도시 역량을 향상시키겠습니다. 올해 성남시는 캘리포니아주 풀러턴시와 자매 결연을 맺고 풀러턴시 현지에 성남 비즈니스 센터를 설치하여 관내 업체 미국 진출을 지원하는 등 적극적으로 국제적 경제 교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에서는 지난 오월 강원도 원주시와 자매 결연을 협약을 통해 앞으로 행정, 경제, 산업, 문화, 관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속 가능한 교류를 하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그리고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오십 년 전 척박한 불모지에서 시작된 우리 성남시는 오십 년이 지난 지금 막 말 그대로 상전벽해를 이룬 대한민국의 대표도시로 자김했습니다. 다가올 성남의 새로운 오십 년 또한 화합과 번영의 길로 굳건히 나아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지난 일 년간의 성과를 바탕으로 한 단계 더 도약함은 물론 첨단과 혁신의 행정의 질을 높이고 이를 시민 여러분이 체감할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누구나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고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색다른 성남을 위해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